Hello everyone, I'm 랑랑쌤. 영어랑 웃어랑 랑랑쌤 서윤쌤입니다. 오늘은요, 이 교재에서 마지막 유닛 60, 60단원을 가지고 공부를 해볼 겁니다. 거기 펴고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What's the today's title? It makes me sad. 이게 뭘까요? 근데 공부를 해보면 되겠죠? Let's think of today's situation. 어떤 상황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이야. 루카스가 아프다고 해. 미아와 엠마는 루카스가 정말 걱정되었어. 루카스는 어디가 아플까? 루카스를 보러 가도 될까? 엠마는 루카스가 어떤 상태인지 들은 것이 없어서 정말 궁금했어. 헉, 루카스가 어떤 상태일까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Let's listen to the dialogue.
I heard that Lucas is sick. It makes me sad. Is he okay? He is in hospital. Let's visit him. Let's go.
세상에 루카스가 병원에 입원해 있었네요. 이런 상황이었군요. 그럼 우리 이번에는 Let's learn some words and key sentence. 단어와 핵심 문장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It makes me sad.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It, 그것은 make가 만들다 하거든요. 만드는데 me, 나를 sad, 슬프게 만든대요. It makes me sad. 나를 슬프게 만들었다. 만든다. It은 어떤 상황일 수도 있고요. 앞에 있는 이제 대화를 하다가 혹은 쓰다가 나오는 모든 것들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it makes me 뭐뭐뭐, 나를 어떻게 만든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대화문에 나온 단어들 뭐가 있었는지 볼게요. Heard입니다. 듣다는 hear이거든요. Hear의 과거. Heard 하면 들었다가 되겠습니다. Hospital, 병원이고요. Visit, 방문하다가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문장, 단어 모두 다 따라서 써주세요. This time, let's practice changing the words. 단어 바꾸는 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t makes me. 자, 그것은 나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단어를 써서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It makes me thirsty. Thirsty 하면 갈증이 난, 목이 마른이에요. It makes me thirsty. 아, 그거 나 되게 목마르게 해. 이거예요. It makes me smile. 나를 웃게 만든다. 네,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을 웃게 만들어요. It makes me smile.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활동지 해놓은 거 인증샷 찍어가지고 올려놓으면은 하고 선생님이 smile, 미소를 짓거든요. It makes me smile.
It makes me sleepy. Sleepy는 잠이 온, 졸린. It makes me sleepy. 그거 나 되게 졸리게 만들잖아. 나 되게 졸려 그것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졸려. It makes me sleepy 하고 있는 거 아니죠? 핵심 문장 바꿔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It makes me thirsty. It makes me smile. It makes me sleepy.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Let's go to a fun activity. 재미있는 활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It makes me happy. 나를 화나게 만드는 것 It makes me angry. 우리 친구들이요. Draw pictures. 그림도 한번 그려보고요. Write sentences. 문장도 써보는 겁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 나를 화나게 만드는 거 뭐 있었지 하고 여기다가 한번 그림 그려보고 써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활동 다 하고 나서 사진 찍어서 초등생활처방전 카페 위에 올려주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today is the last class, 마지막 강의였습니다. 선생님이랑 강의 이렇게 같이 공부했던 거 아니어도요, 나머지 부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해서 한번 꾸준히 다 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Keep practicing and you will get better. 계속 연습하면 우리 친구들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는 건 아니지만 또 열심히 계속해서 또 다른 프로젝트에서 선생님이랑 만났으면 좋겠어요. See you next time. Goodbye, everyone. You did a very good job.